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신비의유적 58층 영상입니다. 58층은 뿌듯하게도 한 번에 클리어를 했습니다. 56층부터 60층의 구세주가 될 레이나 덕분인데요. 진짜 이렇게 쓸 줄 몰랐는데 레이나가 최고네요. 58층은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
58층은 건물 잔해 때문에 레이나를 쉽게 보호할 수 있어서 다른 층보다는 쉬운 편인데요. 일단 레이나의 위치는 두 번째 해 주셔야 하는데요. 두 번째 해 놓으면 맵 정중앙에 위치하게 되고 건물 잔해로부터 몬스터들의 공격에 레이나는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로아노랑 미코는 1, 3번 자리에 배치해주면 되는데요. 1, 3번 자리에 배치해주면 몹들이 나오는 12시, 6시 방향에 로아노랑 미코가 위치하게 됩니다. 로아노로 몬스터를 빠르게 처리해주고 미코는 힐과 모아주기, 버티기용인데요. 이렇게만 해주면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레이나는 몬스터들의 공격을 거의 받지 않기 때문에 보스가 나올 때까지 쉽게 살아남을 수 있고, 보스가 나올 때쯤에 레이나의 passive cool time이 거의 끝나서 패시브가 다시 활성화되면 그때 빠르게 보스까지 처리하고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58층까지 레이나를 활용해서 클리어를 했고요. 59층은 지금 도전 중에 있으니까 59층도 클리어하게 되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